여기서 어디냐하면 m e m e r c 칼튼멤 Members 는데 l 리치칼튼골프클 함께 함께 o n 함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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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 좋아요. 뭐라 그러지? 돈을 엄청 많이 께 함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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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께 함께 그린이며 클럽 하우스도 그렇고 거의 뭐 환상적으로 돈을 많이 쓴 코스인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아이고 오늘 여기서 거리가 얼마 안 돼. 저희 집에서 한 3시간 정도 되는 것이고 어제 한 2시간쯤 그린 곳에서 자고 아침에 또 1시간 운전 해서 왔는데 아 이건. 여기에도 게이트가 있겠지. 있네. 자. 자, 일단 이제 아침에 해가 좀뜬거 같고. 뜬거 같고 보시다시피 정면에 저기가 클럽 하우스고 밑에가 드라이빙 레인지 연습장인데. 내려가 볼게요. 굉장히 좋아. 우리가 오늘 우리가 타고나갈 카트 들리고 오늘 뭐 제가 완에이라서 일단은 첫 번째 보이네자 여기가 저 클럽 하우스에서 본 클럽바이사에서본 연습하는 곳 퍼딩, 치핑 바로 앞에 있고 퍼딩 이제 오른쪽에 드라이버 가 엔진 저 끝에 있고 짠디도 보시다시피 잡조가 하나도 없어 옛날에도 그랬던 것 같아 그뭐 코스 컨디션이 끝장이었던 걸 아직도 기억이 나네 브로퍼에 이렇게 엣지에 있는 곳이 얼마나 몇 군데 가 될까 없죠 그죠 자, 저기가 이제 해가 뜨고 클럽하우스 본쪽 지핑그라운드에서 그게 공도 예전엔 타이틀 리스트 새 공이었던 것 같은데 오늘은 테일러메이드 그 연습공이네 일단 치핑 연습을 좀 하고 여기 모기가 있는 거 같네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꽉찬거 같고 저 할머니가 그러거했 그리고 허리 연습을 좀 하고 할머니가 벤틀리 타고 다니는 할머니인 것 같아. 예전에 이 동네 한번 온 적이 있는데 벤틀리. 내 앞도 좋은 차를 타고 다니더라고. 정면에 보이는 저 핑크 핑크색 모자 쓴 할머니. 자, 이제 사람들이 거의 다 왔고 또 라니네 와있네 체크인을 하고 잠깐 짬을 내 가지고 클럽 하우스를 프로샵으로 한번 들어가볼까 프로샵 아 그릴러가 여기 있나? So it was, it was, yeah, it was yeah, fun. yeah, Oh, he's he's nice most in the world right now. i tell you what. And, and the thing that was just Sir, Yeah. After I hit shots, he said, good hand. this guy is the best the best compliment i a while, right? Uh, uh, yeah, and you take that and run with it. Uh, forever. <laughs> good. Good 여 뭐, 프로샵은 깔끔한 것 같고 다나다 프로샵 나오자마자 이렇게 다 있네 는 <sabotor> Uh, just a few reminders. Um, just uh, on, the, on your, each of your steering wheels, you'll see there's a player information sheet. Please make sure you guys are referencing what tees you guys are playing today. Um, it's uh, just correlated by division. As always, make sure you guys are keeping up with that group in front of you. Um, always, oh, the goal is always four and a half hours, so hopefully we get you in before then. Um, looks like a beautiful day, so hopefully the storms hold off, but it is Florida. You never know, um, so just play quick. GGIDs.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빨리 치는 소리야. 뒤에 밀리지 말고 밀리지 밀려서 늦게 치지 말고 빨리 빨리 치고 나가는 소리. 자, 하이간또 그렇게 쳐야죠. 자, 여기가 퍼스트 티 박스. 저신구랩 l e f 드는자 여기가 2번 홀 가3 파트리 오케이 자, 여기가 이제 8번 홀인데, 여기가 8번 홀. 주위 집들도 없고, 조용하고 조용하고 좋아. 여기가 15번 홀 385야드. 자, 18번 홀. 184를 들어가야 돼. 어이구. 쟤는 막 이상한데 가네. 3 2 0야들 날리는데, 그 다음에 정확성이 없어. 자, 이렇게 또 하루 가 끝나고 자, 오늘 이렇게 끝내고 버디 두 개하고 뭐몇개찼나한 7개 쳤나? 70투 오버. 7 그리고 7 8쳤원 그래도 요겐 중에 겐 중에 그래도 제일 잘친것 같아 외라 e r e a 이 e t i n Whatever. Here. Fine. It's okay. 자, 오늘은 이렇게 끝내고 또 집으로 가야죠. 여기 뭐 클럽하우스도 그렇고, 뭐 셔츠는 만 원이니까 안 사고 되고 자, 오늘 78을 쳤는데, 개 중에 그래도, 요번에 한국 갔다 온는 이후로 개 중에 잘친것 같아. 뭐, 다음 또 수요일날, 에이! 수요일날 또 게임이 있는데, 수요일날 또 가서, PGA 골프 클럽 가서 또 있으니까, 또더잘 치면 되죠. 아, 투, 디, 홀, 한두개 정도에서, 헤드샷 나온 것 같아.